Opellie의 에이치알 이야기 팔 일차 영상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변화관리입니다. 여기에 물이 담긴 컵이 하나 있습니다. 그냥 두면 물은 계속 줄어들겠죠? 그렇다고 물을 무작정 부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면 넘쳐버릴 테니까요. 우리는 컵이 수용 가능한 범위 내에서 물이 적정 수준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동시에 더 많은 물을 수용할 수 있도록 컵의 크기를 늘리는 노력도 해야 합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본 영상에서는 변화관리라고 말을 합니다. 먼저 조직 차원에서의 변화관리는 위 물컵에 대한 변화관리와 유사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일정 기간 동안 달성하고자 하는 조직의 목표를 수립하고 그 목표를 향해 잘 가고 있는지를 확인하며 혹 부족하거나 놓치고 있거나 예상하지 못한 변수가 발생했을 때 대응을 검토하게 됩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에서 우리는 앞서 영상에서 살펴본 케이피아이와 케이알을 활용하게 됩니다. 케이피아이를 통해 잘 가고 있음을 확인하고 케이알을 통해 잘 달성했음을 확인하는 방식입니다. 개인 차원의 변화관리 역시 기본 구조는 조직 차원의 변화관리와 유사합니다. 다만 조직의 경우 성과라고 하는 단일의 목표를 가지고 있지만 개인 차원의 변화관리는 조직의 성과를 위해 필요한 기능 혹은 직무의 성과와 개인의 성장으로서 전문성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조직과 구성원 개인의 목표가 서로 다르다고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개인은 성장했는데 조직은 성과를 달성하지 못했다면 무언가 잘못된 것일 테니까요. 이 영역에서 우리는 alignment라는 단어를 만나게 됩니다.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별도 주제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 드리고자 하는 건 조직 차원과 개인 차원 공통으로 변화를 만들어가는 기본 구조가 동일하다는 점입니다. 이를 저는 피에이알에스, 파스라 이야기를 합니다. P는 예측하다입니다. P단계는 언제 우리가 상태를 확인할 것인지에 대한 내용으로서 일정 기간과 그 기간이 도래하였을 때의 구체적인 상태를 정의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A단계는 행동하다입니다. P단계에서 목표 시간에 달성할 구체적인 상태로서 목표를 정의하였다면 이를 행동으로 구체화하는 단계라 할 수 있습니다.
R 단계는 돌아보다입니다. R 단계에서 우리는 이전의 P와 A 단계를 돌아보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잘한 점과 개선할 점, 그리고 그 과정에서 도움을 받았던 동료들을 돌아보고 이들을 바탕으로 잘한 점을 더욱 잘하기 위한, 개선점을 개선하기 위한 방법론에 대해서 일종의 브레인스토밍을 하게 됩니다. 이 브레인스토밍이 보다 잘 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들의 예측과 행동과 결과를 이해관계자분들께 공유하게 되며 이를 S단계, 즉 공유하기라고 말을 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함으로써 우리는 일을 하는 과정을 통해 이전보다 더 나은 성과를 만들고 이전보다 더 나아진 우리들을 만날 수 있는 구조를 만날 수 있게 됩니다. 변화라는 단어는 거창한 무언가가 아니라 우리가 일을 하는 일상적인 과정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물컵의 크기를 더 키우고 그 크기에 적정한 수준의 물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할 수 있게 됩니다. 변화는 우리에게 필요할까요? 변화에 끌려가지 않고 변화를 만들어가는 주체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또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팔 일차 영상이 드리는 질문입니다. 감사합니다.